매주 이렇게 이제 주민들 간의 어떤 그 네트워크를, 그러니까 서로 얘기하고 담화하는 그 점심.
여러분 건배 한번 할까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우리 금암 1위의 발전을 위하세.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세.
예.
우리 세종시에 세자니까 세자 붙이는 거예요. 우리 금암 1위의 발전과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하세. 그러세. 사실은 제가 금암 1위를 기억을 해요. 사실 이 마을 회관은 아닌데 옛날 마을 회관 저 밑에 그때 좀 다리가 좀
219. 예.
그럼요.
불편했잖아요. 거기서 제가 1박 2일을 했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 그러면 저도 같이 있었는데.
그때 오셨죠? 그러셨죠?
네.
그때 우리 최병철 회장님이 사물놀이 해가지고 징치고 다니셨어. 한복 입고. <laughs> 그때 참 건강하시고 아주 워낙 미남이시잖아요. 참 미남이시겠습니다만 그때 인연이 벌써 8년이라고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우리 장군면 가는데 금암일이를 우리 직원들이 거기서 이제 요청을 해서 거기 검토하고 있다고 그러길래, 아, 거기 옛날에 내가 처음 10년 전에 2012년도에 진가같이 이렇게 마을에서 자고 다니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그럴 때 내가 그 마을에서 잔 적이 있다. 참 굉장히 새롭다. 거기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랬는데 마을회관이 바뀌어가지고 옛날 그 뭐라 그럴까 그 기억이 추억이 여기서는 뭐 없어졌습니다만은 그때 그 무대도 있었고요.
그럼요. 그럼요.
무대도 있었고 그 뒤에 사물놀이 기구도 있어가지고 아주 마을 분들이 저를 굉장히 환대해 주시고 그때 같이 주무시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여기 와서 다시 이렇게 뵈니까 감회가 새롭고 감개가 무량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금암일이는 뭐 저한테 건의하고 청원한다고 그러는데 하지 마세요. <laughs> 정말 다른 마을에서도 선배입니다. 야, 저렇게 좋은 데서도 또 뭘 부탁하냐. 안 그래? <laughs> 뭐 여러분들 지금
아주 곤란한 질문을. <laughs>
생각에 뭐라도 지금 또 뭐 부족한 게 있으시죠?
위원장님이 그렇다고 하시면 안 되죠.
살다 보면 말씀하시려고 그러지만 이번에 미래새마을로 또 선정이 되셨죠.
네네네.
그래서 장장 시비가 5억이 또 투입이 되죠. 뭘 더 바라세요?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청격이 있는 이 아름다운 마을에 더 아름답게 이 선정이 돼서 시비도 지원되고 마을 분들 정말 행복해 보이시는데 다른 마을 생각해 보세요. 걷다 대고 자꾸만 뭐 해달라고 막 욕해요. 어떻습니까, 위원장님?
맞습니다. 저희들이 어떤 더 좋은 것을 바라는 것은 아니고요. 시장님이 지금 추구하시는 아름다운 세종시를 만들는 그러한 데 이제 우리가 보탬이 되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저희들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금벽정이라는 게 지금 이게 선유길 복원 사업에서 이제 금벽정 재현 사업에 우리가 그 사업이 선정이 돼서 요번에 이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 예.
예. 그것도 선정됐죠?
근데 이제 그 선정하는 과정 속에서 그 위치가 지금 저희들 주민들 전체가 잘못된 위치에 지금 금벽정이 세워지면은 그게 정자로서의 어떤 가치가 훼손되지 않을까.
예.
정자는 한번 세워지면은 그 자리에서 100년, 200년 앞으로 유구한 역사를 거기서 기록을 계속해서 유지를 할 텐데, 정말 그 정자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지 않으면은 두고두고 그 정자를 놓고서 말이 나올 테고, 또 없느니 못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주민들 사이에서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자를 좀 위치를 좀 변경해달라는 얘기를.
어떻게 검토하고 있죠? 내가 얘기는 잠깐 들었습니다만 여기 앞에 정자 놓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원래 이제 그 정자가 있던 자리가 요 좀 우리 청벽 그 삼거리 그 주변이었었는데, 그 주변에 시에서 검토해 본 바 여러 가지 이제 용도가 안 맞는다고 해갖고 못했고, 지금 저쪽 다방, 그 풍류다방 있는 그 건물 그 옆에 그 도로부지가 그 적당하다고 해갖고 거기다 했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했는데 그 대지가 한 400여 평 정도 되는 그 공간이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그 가장 좋은 것은 원래 있던 자리가 가장 좋은데 그 자리는 도저히 뭐 법적으로 여러 가지 용도로 안 맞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지금 현재 지금 추진하고 있는 세 번째 거기 이제 정자를 지려고 하는 그 공간에서 이 공간이 이게 길게 돼 있는데, 우리가 요 동네에서 가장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절경이라고 할 수 있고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곳이 청벽이거든요. 근데 그 청벽을 단 한 발자국이라도 좀 가까이 가서 바라볼 수 있는 데다 정자를 져달라는 것이 저희 주민들의 전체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필지 안에서 한 30m 정도를 좀 옮겨서 지금 거기다 좀 정자를 져주십사 하고서 지금 굉장히 그 여러 번 그 담당 그 부서하고 미팅을 했는데 이게 지금 아직까지 결론을 못 났어요.
글쎄 그렇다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착공이 됐고 좀 진행이 된 사업이라서 이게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들 주민들은 정말로 그 주민이 원하지 않는 거라면은 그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그 곳에 만약에 짓지 않는다면은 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져진다고 이렇게 굉장히 원망스러운 얘기를 많이 해요. 30m 여기서 요만큼 옮기는데 왜 안 되느냐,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거기 가서 그럼 여기서 30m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30m를 옮겨서 가서 보면은 청벽이 너무 차이가 나게 틀리게 보여요.
그래서 그러고 그 30m를 반대로 가게 되면은 그 기존에 있는 상가 건물에 너무 근접해 있다 보니까 상가 건물의 어떤 부속 건물로 이게 치부될 수도 있고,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 뭐 쓰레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가만히 그 좀 문제가 그 이후에 지금 생길 수 있다고 지금 생각들을 하고, 그러고 문화재라는 것은 우리 마을에 이제 금벽정은 나라의 문화재는 아니지만 우리 금암 1위에서는 금벽정이 세워진다면 우리 마을의 문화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문화재는 그 주변에 더 이상 건축을 못하게 개발을 못하게 묶어놓기도 하잖아요. 근데 어차피 재현 사업을 하는데 우리가 굳이 상가 근처에다 이걸 바짝 붙여서 할 필요는 없다. 띄워서 해야 되는데 왜 자꾸만 그쪽으로 가느냐. 그래서 처음에 설계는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그렇게 확정이 됐는데 뒤에 와서 주민들 전체의 뜻이 이건 아니다고 이제 판단이 됐고 주민의 뜻이 전부 다 옮기는 것을 원하니까 그 한 30m 정도로 옮겨서 좀 줘주십사 하는 말씀을 시장님께 간곡히 드립니다.
예, 예. 근데 우리 공무원들이 일부러 뭐 잘 보이는 곳에 앉으려고 할 이유는 없잖아요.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모양인데. 한번 다시 한번 얘기 좀 해볼래요?
그거는 지금 21년도에 저희들 주민 의견 수렴을 이제 겪은 걸로 알고 있고, 저희들도 1월 1일자로 다 바뀌었지만은 이제 기존 서류를 보니까 의견 수렴이 끝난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건 저희들은 계획에 따라서 발주를 한 상황이죠. 공사 계약까지 체결한 상황이고, 지금 이장님 말씀하셨듯이 이제 불과 몇 미터 차이는 나지 않지만은 추가 비용이 또 들어갑니다. 그 이제 지질조사라든가 옹벽 때문에 2천만 원 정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순수한, 예, 옹벽이 또 예, 마찬가지고.
옹벽? 옹벽이 뭐가 있어요?
그래서 시비가 들어가게 되면 또 의회를 또 가서 의견 수렴이 덜 끝난 사업을 하고 있느냐는 질타를 또 받게 될 거고, 우리 공무원들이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위원장이 무슨
그래서 저희들 의견 수렴이 끝난 거라 해서 이제 사업을 추진한 거고, 계약까지 지금 체결하는 그런 상황이 나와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
예.
근데 그게 좋긴 좋아? 30을 옮기면? 위치는 더 좋아요? 바뀐다고?
위치는 이장님 말씀 따라 좀 정면으로 보이긴 할 것 같은데 육안으로 그렇게 구분되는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걸 옮기면 그 예산 문제도 물론 있고 그 국비 지원받는 사업이잖아.
예.
문체부에서 뭐라고 그래?
국비는 이제 못 준다. 문체부 사업 변경 승인은 가능하겠지만은 시비 자부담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2천만 원 추가해서.
그러니까 지금 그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예.
예, 좀 어렵다고는 그래요.
그러니까 옮기면은, 근데 뭐 옮기면 국비 지원 못 해줄 건도 뭐냐.
그래서
무슨 뭐 국가가.
근데 이제 국비가 이미 나간 상황이고 또 사람은 이제 착공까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국비 부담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국비 지원이 안 된다 이거야. 조금 옮기면.
예.
나도 그 얘기 듣고 조금 이해는 안 가더라고. 근데 만약에 옮기면 원래 있던 자리에 뭘 동네에서 뭘 계획하고 있거나 뭐 그런 게 또 있습니까?
예, 그 나중에 이제 그 이 동네 이제 부지가 굉장히 귀해서 차후에 이제 이 마을회관도 지금 이게 우리 주민 183세대가 사용하기는 어려운 그 공간이 좁아서, 예, 그러고 이제 그쪽에 무슨 스포츠센터라든가 여기 이제 도남리라든가 요 주변에 있는 그 면사무소하고 굉장히 이제 거리가 멀다 보니까 큰 행사 같은 걸 하려면은 사실은 그런 그 널찍한 공간이 없어요.
요 마을회관?
그래서 그런 것들도 차후에 이런 공간이 만약에 확보가 되면은 만약에 이제 그런 걸로 쓸 수 있는 것도,
근데 그걸 옮기고 나서 그런 걸 주면 30m 옮긴 다음에 그럼 또 딱 붙어지 이제 지지 않겠어.
아닙니다. 거기 대지가 좀 있어가지고 이걸 이 가운데다 저렇게 지어놓으면 양쪽 땅을 다 못 쓰게 되는 땅이 되잖아요. 어떤가 뭔가 활용할 수 있는 마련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걸 좀 앵겨 주십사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 보면 1, 2부가 자그마치 한 400여 호가 거의 다 들어가는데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시장님한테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 생각은 저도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 마을회관이나 이제 스포츠센터를 지금 위치에다 짓고 이렇게 필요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옮겨서 짓고 만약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아마 문체부에서 뭐 꼭 예산이다 뭐를 떠나서 조금 꺼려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건 나중에 이제 어떤 효율성에서 그런 말씀은 아마 뒤에 나온 거고요. 정자의 위치가 옮겨야만, 아까 말씀드렸지, 정자가 지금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그 자리는 여러 가지 여건상 지금 못하니까 저 필지만이라도, 저 필지 안에서라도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가자. 이제 그게 이제 저희들 얘기거든요.
그거는 그렇게 반대할 이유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 필지 안이니까 이게 다른 필지가 아니고 필지 안에서 옮기는 것은 뭐 저희들,
옮기는데 2천만 원이 더 드는 건 무슨 공사비예요?
예, 공사비하고 설계비하고 지질조사 비용이 좀 추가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요번에 그렇다면 만약에 못하게 되면 국비는 그러면 이제 올해 사업연도 아니면 못 지원하겠지.
예.
그런 입장이고 얼마에 총사업비가?
예, 지원이 안 되죠. 예. 총 사업비요? 한 10억 정도 됩니다.
10억인데
예. 추가로 이제 시비는 한 2천만 원 정도 옮기게 되면은 들어간데 2천만 원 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거를 제가 한번 문체부하고 다시 조율을 해볼게요.
예.
해보는데 만약에 옮겨서 그 다음에 여기가 좀 부지가 있으니까 마을회관이나 스포츠센터 이게 질 용도도 있고 목적도 있다 그러시다면 그건 굉장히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건 지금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얘기하시면 그거를 계획하시면 굉장히 부정적일 가능성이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 팔각, 이거 꼭 팔각정을 질 이유도 난 없다고 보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가 보이는 곳에 특정인 아니면 그 지역 분들만 즐기게 하는 시설은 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수많은 불특정 다수인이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게 해야지 그건 어렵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30m를 옮겨서 이제 팔각정을 진다는 거 아니에요.
예, 정부 충격.
꼭 팔각정을 져야 되나?
아니, 팔각정이 아닙니다.
사각정으로 하면 돼요.
금격정.
예.
그걸 좀 더 길게 하면 안 되나?
예, 이게 길어요, 원래. 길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긴데 더 길게 하면 안 돼?
예.
예산이 한 2천만 원 정도 추가되는 거는 시장님 그거 뭐 시에서 예를 들어서 위에 통과해야지 뭐 어려우면 저희 마을에서 부담할게요 그거는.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은 이해를 해요.
예.
돈 2천만 원의 문제는 아니에요.
마을에서 부담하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바로 지금 반장님 말씀대로 그걸 옮겨서 마을회관하고 다 지어달라.
아니 그거는
아니, 그거 아닙니다.
그걸 전제로 하거나 앞으로 차후 조건.
뭐 지금 이제 우리 반장님 개인적인 소관이시고 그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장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쨌거나 지금은 정자에 해당되는 거고 정자가 옮겨진 다음에 그게 이 다음에 무슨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그걸 저기 우리 반장님 개인적인 소관으로 말씀하시는 거니까 그런 말씀은 저기 그 제가 볼 때는 타당치 않다고 보고요. 하여튼 이장님이 종합적으로 말씀하시라는 건데 제 생각에는 그게 예를 들어서 추가 비용이 문제가 된다면 어차피 국비 5억을 받은 거하고 시비 5억 원 예산이 집행될 거 아닙니까? 그럼 2천만 원 부족되는 거는 마을에서 어떤 방법이라도 2천만 원 만들어서 어쨌거나 시에서 받을 수는 없지만 업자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주 고마운 말씀이네요. 그러면 그것도 일단 받아들이시고
예,
예.
국민들이 저렇게까지 원하시는데 한번 협의해 볼 일이고, 다만 저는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예,
아까 마을회관 스포츠센터 했잖아요.
예,
이거는 좀 검토하기 곤란하다는 말씀 제가 드립니다.
예, 예,
왜냐하면 제가 마을회관이나 스포츠센터 같은 건 주민 복지를 위해서 어디든지 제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요. 근데 여기 너무 경치가 아름다워서 여기는 정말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한 평이라도 우리가 남겨놔야지.
예.
경치가 좋다 해서 우리 마을 분들이 사용하는 마을회관이다 스포츠센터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아름다운 곳이 100% 활용되겠느냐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제가 좀 늘 또 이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미리 검토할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저는 외국을 좀 많이 다녀봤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프랑스나 영국이나 이런 데 가면 큰 강이 있습니다. 우리 금강보다 훨씬 못해. 이렇게 아름다운 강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의 세느강이라고 해봅시다.
가보신 분 계시겠지만 세네강에 가서 유람선을 쫙 타고 유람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가이드가 뭐라고 설명을 하나요? 그 강 양쪽으로 보이는 건물들을 설명을 하는데 저건 루이 13세 때 그런 궁궐이고 저건 지금 국립미술관이고 저건 박물관이고 이러면서 그 건물도 참 유서도 있고 멋있는 건물들이 다 소개가 됩니다. 세느강이라는 게 이름이 아름답지 우리 금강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우리 청계천 정도예요. 그 강 옆을 그렇게 공공 건물을 줘서 많은 외국인들이 오는데 우리 한강에 가보면 말입니다. 세느강하고는 비교할 수 엄청나게 커요. 근데 강 옆에 뭐가 들어섰나요? 우리 관광 가이드가 아니나를 할 수가 없어. 여기는 3호 아파트 1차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롯데 아파트 2차 아파트입니다. 저건 3차 아파트입니다. 저건 앞으로 지려고 하는 14 아파트입니다. 무슨 관광 가이드가 되겠어요? 저는 늘 그게 가슴이 아팠어요. 아름다운 곳일수록 많은 사람이 즐기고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내어드려야지. 아름다운 곳일수록 우리는 아파트 타서 자기가 강변 아파트 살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라서. 그래서 금벽정, 정 자체를 30m 옆으로 옮기고 하는 거, 뭐 설계 문제는 제가 문체부하고 협의를 할게요.
음.
그리고 2천만 원 드는 거 뭐 여기서도 부담을 해주신다면 더욱 좋고.
예.
그렇지만은 거기는 그대로 그 금각정은, 그 금벽정은 딱 세우고 그 주변은 공공시설 내지는 외부 관광객들이 와서 관광을 즐기고 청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설로 활용을 하셔야지, 마을회관이나 스포츠센터로 가신다면 그러면 좀 위치가 좀 곤란하다.
그렇지.
이 생각은 동의하십니까?
네.
어떻습니까? 그게 이 마을을 위해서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예.
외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즐기고 이 마을을 할 때 이 마을도 경제가 살고 그러면 카페라도 있고 식당이라도 살아나는 거지. 우리 마을 사람들끼리 좋다고 있다고 이 마을이 살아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 말씀에 오늘 여러분들 같이 제가 좀 공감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공감합니다.
네. 그러시다면 제가 검토를 다시 할게요. 어떻습니까?
예.
예.
그것도 이제 어떤 모임이 형성됨으로 인해서 보게 되는 그런 경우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장님은 벌써 분기에 이번을 세 번 정도 봤거든요.
술도 좋아요. 예, 예.
그러면 1년에 한 12번을 본다는 것이 어떤 일을 되고 안 되고 떠나서 굉장히 친밀감도 있고 우리 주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뜻에서 굉장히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최근에 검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BRT를 공주에서부터 세종까지 하는 노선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중에 이제 장군면을 이제 경유하게 되어 있는데요.
예.
그래서 저희 면장님한테도 장군면 경유하게 되면은 이제 BRT 여건이 또 정주가 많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주를 작게 하면서 많은 주민이 이용할 수 편한 곳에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고, 그걸 하기 전에 이제 시에서 또는 이제 교통관 담당하는 데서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을 잘 이루어지게 했으면 좋겠는데, 저희 또 이 금암리 입장에서는 지금 61번 버스가 들어오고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최근에 61번 버스가 굉장히 이제 대수가 작았고 배차 공간이 좀 1시간 간격이 있었는데 45분 간격에 아침하고 저녁 때 오는 시간을 좀 늦게 또 이른 시간 출발하게 이렇게 돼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은 그게 앞으로 현재는 이 영산대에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만 가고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BRT가 형성되게 되면은 BRT 우리 장군면에 어딘지 모르겠지만 거기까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 하나 하고요. 그래야지 저희 주민들도 BRT 연장해서 쓸 수 있는 것이 한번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그게 되기 전까지라면은 공주에 보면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가면 어떻겠나, 종점을. 그러면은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세종하고 공주, 특히 장군면 옛날 장기면이 이렇게 흡수되다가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그쪽에 연구를 많이 갖고 있고 시장도 공주를 자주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또 활용도 높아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는 공주 터미널까지 좀 연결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 같고요.
지금 현재 다니는 버스는 시내버스.
예, 예.
예.
그것 좀 한번 설명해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교통과장 안 왔지?
예, 교통과장
우선 교통 문제에 대해서 뭐 또 세세한 걸 또 하겠지만 제가 큰 틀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예.
그 공주하고 세종하고 BRT 도로 제가 연결시켜 주신 건 알고 계십니까?
알겠습니다.
그거 몇 년 동안 그게 저 국토부에서 그 책상에 잠자고 있었어요.
감사드립니다.
제가 시장이 되자마자 그거 해라 해가지고 했어요. 그거는 사실 세종을 위하기도 했지만 공주와 세종이 나중에 교통으로 커야 세종도 커지고 공주도 좋아집니다. 내 거 잘 되자고가 아니라 다른 지역하고 단절을 하면 다 못해요. 저는 뭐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했고요. 교통 문제는 지금 제가 교통 버스 요금 무료화 지금 시책을 연구하고 있다라는 말씀 다 들으셨죠? 왜냐하면 뭐 여기는 아닌데 신도시 지역이나 대전 출퇴근하는 길, 또 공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천안 청주 다 마찬가지인데 출퇴근 시간에 대한 혼잡하기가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도로를 더 늘릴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 혼잡하는 이유가 전부 자가용 몰고 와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는 앞으로 더 가중되겠다. 5, 6생활권 되면 더 차가 늘어나면 늘어나지 도로는 안 늘어나는데 이렇게 되면 이 교통 문제를 나중에 가도 더 문제가 되겠다 싶어서 도로를 늘릴 수 없다면 자가용 차량을 줄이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대중교통 수단을 늘리는 수밖에 없겠다. 근데 대중교통 수단을 늘리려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통 노선이 좀 편리해야 돼요. 그리고 버스가 자주 와야 돼요. 그래야 사람들이 편리하게 차는 거지. 뭐 한 번 기다리면 30분 있다 차가 오면 그거 불편하시겠습니까? 그럼 할 수 없이 차 몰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교통과에서 검토하는 건 제가 내년도에 버스를 75대를 늘리려고 합니다. 전부 다 수소버스, 전기버스, 저상버스로 가려고 해요. 75대 늘리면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버스가 전부 다 한 300 몇십 대거든요. 그러니까 400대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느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해서 저희 목표는 모든 배차 간격을 15분 이내로 줄이겠다는 거예요. 15분 이내로 줄이고, 그리고 교통 노선을 더 자주 다니게 하고, 그리고 이 집에서 버스가 이르는 거리, 그것을 줄이면서 불편하다면 자전거를 우리가 지금 3,300대가 있습니다. 세종시에. 5,000대까지 늘리려고 해요. 그래서 집에서 버스 정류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갖다 놓고 오면 또 올 때 타고 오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생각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버스 공짜로 타고요. 자전거 많이 늘리면 자가용보다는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버스 많이 타시지 않겠느냐. 그리고 자가용 타면 아무래도 기름값도 들고, 그리고 또 배기가스 문제도 있고, 그거 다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돈 안 들고 가는 건데 이제 그런 문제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 하니까 이 문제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한번 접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버스 노선이 이제 지금 연구를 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확정 단계에는 우리 지역 주민들 대표한테 다 여쭤보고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 그 말씀 다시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해책이 나오죠. 그리고 버스 대수만 늘리고 노선 버스만 늘리는 게 아니에요. M버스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M버스라는 건 뭐냐면 수도권 이외 지역에는 M버스를 허용해 주는 법이 없어요. M버스라는 도시 간의 그 시외버스를 말하는 건데, 그건 이제 국가가 굉장히 지원을 해줘요. 근데 세종시가 전국 최초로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M버스 도입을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군에서는 이제 고운동 이쪽으로 대전 쪽으로 공주하고 대전 쪽으로 가는 그 노선 아니에요? 그 대전 쪽으로 빠지는데 M버스를 우리가 투입하려고 해요. 오송에서 아름동 고운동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 거기까지만 연결되는 버스가 있으면 또 갈아타면 돼요. 갈아타는데 부담을 가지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왜? 공짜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언뜻 생각하기에 와, 그럼 돈 어마어마하게 드는 거 아니야? 그 예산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러시는데 그게 생각해보니까 별로 안 들어요. 왜 안 드냐? 지금 버스가 어차피 적자예요. 어차피 적자기 때문에 그들이 적자 노선은 안 움직일 거 아닙니까? 버스가. 손해보는데 누가 버스 회사를 하겠어요? 근데 버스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적자폭을 우리가 이제까지 다 메꿔줬습니다. 그 400억을 메꿔줬어요. 한 420억 정도를. 근데 버스가 많이 타면 그 버스 요금이 그 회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적자폭을 우리가 메꿔준 부분이 줄어들게 돼요. 그러니까 그 대신 우리가 그저 420억을 적자를 메웠던 예산을 시민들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돈이 그 돈이겠다. 그래서 한 250억 정도면 운행이 가능하다라는 판단이 지금 우리 전문가들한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돈 저는 어떻게 드리려고 그러냐면요. 버스 요금을 전부 다 여민전으로 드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세종 시민들이라면 전부 다 여민전을 하나씩 갖고 있어요. 여민전에다가 이제 자동으로 카드를 쓰게 되면 카드에서 이제 버스 통보가 날 거 아니에요? 그 액수대로 정확하게 여민전을 꽂아주면 여민전이라는 건 뭡니까? 그 카드는 세종시 이내 지역에서만 쓸 수 있는 화폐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준 돈이 외부로 안 나가고 우리 세종시에만 돌겠다. 그럼 경제를 더 활성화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의외로 교통 문제만 해결하는 정도가 아니고 경제 문제라든가 이 지역에 대한 애착 애정 문제 이런 것들도 뭐 일석몇조의 효과가 있겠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 해보지를 않아서 어떻게 나올지는 몰라서 저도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통 문제는 전반적으로 그런 틀 속에서 다시 접근할 계획이라 멀지 않았습니다. 내년 하반기 정도에 저희들이 시범 운영을 하려고 해요.